안녕하세요. 트로트가 있는 이야기, 이야기가 있는 트로트, 트로트는 별책부록에 오신 트별지기님들 환영합니다. 네, 저는 트별책을 지키는 물뽐뿌입니다. 뿜뿜. 오늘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달라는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맨날 맨날 해서 듣는 분들 귀에 딱지 앉았을 것 같거든요. <laughs> 얼마 전 송가인 씨가 44kg의 몸무게를 인증했었죠. 다이어트를 너무한 게 아닌가 하는 염려를 저도 좀 했었는데요. 미스트롯 때는 오히려 42kg였다고 하네요. 쓰러지지는 않더라고 팬분들을 안심시키기도 했습니다. 다이어트를 하기도 해서겠지만 이번 스타일링이 너무 예쁘죠. 이번 스타일링이 예쁘더라는 말을 그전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을 했었는데요. 스타일링 컨셉을 잘 잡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나오는 영상을 자료 화면으로 자주 썼는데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서입니다. 경쾌하고 발랄하고 상큼하고 20대 초중반 대학 새내기 혹은 사회 초년생 같은 느낌이어서 절로 기분이 좋아진다고 할까요? 머리를 좀 짧게 자르고 밝은 칼라에 화장도 옅은 느낌으로 해서 발랄함이 추가됐다 싶어요. TOP에 맞는 격식 있는 옷차림으로 매번 TV로 볼 때마다 옷 참 예쁘게 입었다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너목보에서도 그렇고 내 마음의 사진 의상도 예뻤죠. 사복 패션도 캐주얼하니 멋스럽더군요. 요새 하얀색을 자주 입는데 잘 어울려요. 불후의 명곡 판정단으로 나왔을 때도 와, 심사하는 자리답게 잘 입었다 생각했고, 트롯매직유랑단 예고편 영상의 하얀색 원피스도 잘 어울리고 예쁘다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트롯 전국체전을 볼 때 편하게 노래들을 감상했었는데요. 물론 노래들을 워낙 잘해서 그랬었지만 생각해보니 의상들이 과하지 않아서였어요. 노출이 심하거나 화장이 요란하거나 머리 풀어헤친 사람보다는 격조 있고 품위 있는 옷들을 딱 갖춰 입고 노래를 하니까 거부감이나 부담 없이 노래 자체에 집중을 해서 울림이 더 컸던 거죠. KBS를 볼 일이 없다가 트롯 전국체전 때문에 보면서 든 생각 중에 하나가 공중파는 공중파구나, 뭐가 달라도 다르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대표적인 것이 의상이었어요. 고급지고 우아하고 멋있게 잘 입히더군요. 제가 다른 방송국 경연을 잠시 볼 때는 아니 왜 저리 못 벗어서 안 달릴까, 트로트를 부르려고 나온 건가 한번 튀어보려고 나온 건가 알 수가 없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요새야 볼 일도 없지만 그 주제를 다루는 영상의 댓글들을 잠시만 봐도 제발 옷이라도 제대로 입고 나오라는 아우성이 엄청 많더군요. 보는 눈은 똑같은 거죠. 저는 이 마인드는 참 깨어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부분들은 또 보수적이 되더라고요. 그런 의미에서 송가인 씨는 의상까지 같은 여자가 보기에도 예쁘고 나도 저렇게 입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끔 입으니까 이번 스타일링 컨셉 누구야? 특급 칭찬해 하는 마음인 거죠.
트로트 가수하면 화려한 반짝이 의상으로 대표되는데요. 유재석 씨가 유산슬로 분한 뽕포유에서 진성 씨가 그랬던 것 같은데, 신인 때는 반짝이 의상을 입지만 탑 가수가 될수록 반짝이 의상은 안 입는다고 하네요. 김연자 씨는 화려한 반짝이 의상이 트레이드 마크이지만 요즘 트로트 가수들은 반짝이 의상을 안 입는 것도 추세로 보입니다. 저는 뭐 반짝이 의상을 입어도 상관없는데요. 송가인 씨는 한 방송국의 전속이라거나 트로트 가수라는 경계는 넘어선 지 오래이죠. 이미 탑 연예인으로서 송가인이라는 하나의 브랜드가 되고 있어요. 반짝이 의상이나 트로트 하면 덮어놓고 올드하다, 어르신들이나 듣는 노래라고 치부하거나 그저 노래방 회식에서 흥이나 띄울 때 한 곡 정도 부르는 노래라고 생각하는 젊은 층도 많기 때문에 의상으로 한정짓지 않는 것은 바람직하다는 생각입니다. 늘 저랑 비슷한 생각에 댓글을 써주시는 황병선님께서 리액션도 과하지 않고라는 표현을 해주셨는데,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리액션도 심사평도 의상도 화장도 컨셉이 과하지 않다 보니 송가인 씨 노래의 완전함과 완벽함을 방해하지 않고 더 받쳐주고 돋보이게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노래를 방해하는 요소가 없다 보니 더욱더 송가인 씨의 노래에 빠져들고 충만한 감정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 더 중독될 수밖에 없죠. 부담되는 노출과 요란한 의상을 입고 머리까지 풀어 헤치고 흔들어대면서 트로트를 부르는데 아무리 잘한다 한들 어떻게 몰입이 될 수 있겠어요. 여러모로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송가인 씨인데요. 트로트 열풍과 트로트 재발견의 주역이듯이 여성 트로트 가수들의 의상 컨셉이나 스타일링에 관한 분야에서도 하나의 교과서가 될 수 있는 행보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이상 트별책의 물뽐뿌였습니다.